부산에서 조각과 건축을 전공을 하고 이제 북촌 한옥 마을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요. 한옥에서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고 구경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지인분들께서 한옥 숙박 체험관을 운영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말씀을 하셔가지고 2012년도에 명가재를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한옥 숙박 체험관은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명가재하고 해인정은 개인 객실에 개인 화장실과 샤워실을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옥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한옥의 매력을 한층 더 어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숙식에서 벗어나서 닥종이 체험, 옷칠 체험, 한복 체험, 매듭공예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한옥에서의 숙박 체험의 매력을 한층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명가재와 해인정에서는 사계절 내내 이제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가 있으신데요. 봄에는 겨울 내에 잠들어 있던 잔디들이 이제 새싹을 이제 피우고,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가을에는 감나무에서 열리는 감들이, 겨울에는 이제 장독대 위에 소복히 쌓이는 눈들이 아름답습니다. 맨 처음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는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연락 오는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 대행을 맡겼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나지 않아 가지고 사실 처음에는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에 공부를 하였고, 다양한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상담도 받고 이야기도 들으면서 직접 이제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하게 이제 북촌에 관련된 키워드들을 많이 이용을 했고요. 조금 더 고민을 해보니까 제가 만약에 북촌을 오게 된다면은 어떤 키워드를 이용을 해볼까 생각을 해서 가족과 함께하는 북촌 나들이 이렇게 긴 문장을 이용을 했고요. 그 덕분에 이제 손님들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를 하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광고의 효과도 좋아졌습니다. 일본의 료칸을 생각을 하시면은 고급스럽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아직까지 외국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옥에 대해서 인식이 많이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한옥 브랜드 명가재를 통해서 한옥의 아름다움과 정갈함을 어필을 하고 싶고, 더 나아가서 북촌 한옥마을에 대해서도 많이 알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